할렐루야. 어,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께 가치 있는 존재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께 가치 있는 존재다. 우리 양옆에 있는 성도님들 향해 또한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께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요. 당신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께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장 사랑하시며 또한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품어주심을 또한 인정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데살로니가전서를 쓴 사람은 예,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이 유럽 지역의 첫 교회를 세운 빌립보에서 전도한 후에 이 데살로니가로 자리를 옮겨 유럽 지역에 이 두 번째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이 갑작스러운 폭동으로 말미암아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짧은 기간으로 인해 충분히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또한 가르치지 못하고 떠나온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한 걱정과 또한 애정이 컸으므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이 성도들을 지도하기 위해 다시 이 데살로니가로 방문하려 하였으나 네, 그 계획이 여의치 않아서 어, 다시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동역하고 사역하던 이 디모데를 불러 이 바울을 대신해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 이 성도들의 신앙을 굳게 하고 이 고난을 위로하며 환난을 이길 힘을 주고자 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디모데를 통해 이 뜻밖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복음을 충분히 전하지 못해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 성도들을 걱정했으나 오히려 성도들은 훌륭한 신앙생활을 하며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을 듣게 된 것이죠. 이러한 기쁜 소식을 들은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칭찬하며 환난 가운데서도 이 믿음의 본을 보인 것을 격려하고 또한 칭찬하기 위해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자, 이것들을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서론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 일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을 읽어보면요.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 어느 여느 서신서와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이 문안 인사로 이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많은 서신서를 기록했는데요. 우리가 서신서를 읽을 때에 특히 이 인사 부분, 이 인사 부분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인사 부분을 잘 살펴보면 어떤 서신서에는 바울이 사도인 것을 드러낼, 드러내는 경우가 있고, 또한 오늘 본문처럼 사도 바울이 사도임을 굳이 밝히지 않는 서신서도 있다는 것을, 이 두 가지 종류의 어, 바울이 사도임을 밝히는 서신서와 굳이 사도임을 밝히지 않는 서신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쓴 같은 서신서, 여러 종류의 여러 가지의 서신서가 있지만 그 서신을, 이 편지를 쓴 사람이 동일한 인물, 사도 바울임에도 불구하고 이 인사 부분에서 이러한 차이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서신서 앞부분에 바울이 자기 자신이 사도임을 밝힐 때에는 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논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바도, 사, 바울의 이 사도권에 대한 논쟁이 있었던 교회에는 바울이 사도임을 분명히 밝히며 편지를 보냈던 것이죠. 그럼 왜 바울은 자기 자신이 사도임을 강조해야 했을까요? 이전에도 새벽 설교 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 때문입니다. 만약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진리를 전하는 자가 이상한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한다고 한다면 그가 전하고 있는 복음도 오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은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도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내가 사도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사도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복음의 확증성을 위해, 그 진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이 사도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이 사도 바울에 대한 사도권에 대한 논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오늘 일 절을 살펴보면 바울이 사도인 것을 굳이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이 바울에 대한 사도권의 논쟁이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절, 삼 절을 읽어보면요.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다시 방문하려 하였으나 여의치 못해 다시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지 못한다고 해서 포기를 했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 성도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억하고 끊임없이 기도했음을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사역을 짧게 했기 때문에 교회가 성장하지 못했을 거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중보기도의 힘이 엄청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비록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성도들에게 충분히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말씀을 충분히 가르치지 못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했습니다. 끊임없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기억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보기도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디모데를 통해 오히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훌륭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을 듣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보게 됐다라는 것이죠. 지난 일월 일일 새해 첫 새벽 기도 가운데 이 골로새서 사 장을 함께 나누면서 중보기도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하라 권면드렸습니다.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중보기도한 결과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나타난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 주 안에서 사랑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 되어지고 부흥하기 위해서는, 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사랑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새벽마다 교회를 위해서 중보할 때 제가 담당하고 있는 부서만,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사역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제가 맡은 부서와 제가 맡은 사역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산 영락교회의 한 명의 성도로서, 저도 우리 부산영락교회의 성도잖아요. 교역자이기 이전에, 목사이기 이전에 저도 한 사람의 성도입니다.
한 사람의 성도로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고 사역하시는 우리 교역자님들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중직들과 맡은 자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합니다. 또한 이 다음 세대와 다음 세대 모든 부서와 또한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교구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며 중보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또한 영상을 통해 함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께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새벽을 깨워 가장 먼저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속한 가정과 내가 속한 공동체만 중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합심해서 중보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나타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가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비록 바울이 가서 전하지 못하고 가르치지 못했지만 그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항상 기억하고 끊임없이 기도했기 때문에, 중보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열매가 나타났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일하시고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팔 절을 읽어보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소문이 지금 각처에 퍼졌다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들었다라고 칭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금요일 이 골로새서 사장을 함께 나누면서 이 디아스포라를 통해 복음이 유럽 전역에 전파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제가 설명드렸, 설명드렸습니까? 디아스포라는 이 그리스도인을 향한 핍박을 피해 흩어졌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핍박 때문에 도망치고 흩어졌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고 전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밖에 나가서 전도할 때 어떻게 전도해요? 전도지를 통해서, 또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람을 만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전도지를 통해 전도를 했잖아요. 근데 이 디아스포라들은 그렇게 전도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드러낸 순간에 잡혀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드러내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 복음을 드러내고 전할 수 없는데 어떻게 복음이 유럽 전역에 전파될 수 있었던 것입니까? 이 디아스포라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 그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 복음을 드러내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상황적으로나 환경적으로 환난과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들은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또한 그 핍박 가운데 좌절하지 않았고 그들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비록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인내했던 것이죠. 인내하며 그들은 믿음 가운데 연단되어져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비로소 소망을 이루게 된 것이죠.
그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이들은요, 천국 소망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천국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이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천국, 그 영생이 보장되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다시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장되었다는 뉴스가 어제 또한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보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초대교회의 성도들처럼, 이 디아스포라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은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환경적으로나 상황적으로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것처럼, 또한 핍박을 받는 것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시 예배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 우리의 마음가짐을 다시 새롭게 하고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대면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 드리면 되지. 아무도 안 보는데 그냥 잠옷 차림으로, 그냥 소파에 앉아서 흐트러진 자세로 누가 보겠어? 여러분, 그런 마음가짐이 아니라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습을 다시 다잡고 하나님 앞에 삶으로 예배자의 모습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디아스포라처럼 비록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현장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의 그 마음가짐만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가짐만은 우리가 변질되거나 변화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환난과 고난 가운데 포기하지 않았기에 그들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도에게 칭찬받을 뿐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 칭찬받는 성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안에서 사랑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환난과 고난과 핍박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교회 사역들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적으로는 우리 성도님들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여전히 우리 교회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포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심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그 소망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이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의 수고와 섬김, 중보기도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부산영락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천국 소망과, 천국 소망과 부활 소망 가운데 이겨내시기를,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칭찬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모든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우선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다시 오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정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 하루의 시작을 주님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 듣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을 통하여 깨달았던 말씀들을 붙잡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들은 비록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 있었지만 이들이 들은 복음을, 이들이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또한 아버지 사도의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성령의 놀라운 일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열매가 나타났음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일할 때에는 사람의 힘으로 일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도할 때에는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 전능하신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열매 맺게 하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밑 아버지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환난 가운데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고난과 환난 가운데 또한 핍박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 우리가 믿음을 놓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무릎 꿇고 엎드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도하는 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중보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사도 바울의 중보를, 중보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성령의 일하심이 나타났음을 오늘 본문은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중보할 때에 우리 부산영락교회가 아버지 다시 새로워지며 회복되어지며 성령의 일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와 다시 한번 부흥케 되어질 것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더욱더 중보하기를 힘쓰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칭찬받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고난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인내하며 인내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연단되어지고 또한 그 연단 가운데 소망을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지 않는 자들에게 또한 이 주위에 하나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부산영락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아버지, 예배 우선으로 하나님 우리가 예배에 목숨을 거는 우리 부산영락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아버지 분별하여 준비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과 무엇보다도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는 데 쓰여지는 귀한 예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에 흔들어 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손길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실 것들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